서로가 궁금한 거 있을까? 하나씩 정도만 질문을 좀 받아보면 어떨까?
서로 하나씩 궁금한 거?
희진 씨?
희진 씨한테.
희진이.
저 어떠세요? 저 어떠세요? <laughs> 저 어떠세요? <laughs>
뭐야?
그냥 첫 인상이 어떠신가요?
멋져요. 머리랑 누가 봐도 약간 모델분 같고 멋집니다.
멋집니다.
아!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<laughs> 장난이 되게 많으신가 보다.
저요?
네.
제가 막내라서 아빠랑 엄마한테 아, 그냥 사랑해 이러거든요.
우와. <gasps> 진짜요?
네.
되게 사랑꾼이시네요. 애교가 진짜 없어서.
아, 진짜요?
네.
제가 전염시켜드리겠습니다.
오.
안 써봐요.
나쁘지 않은데 귀여운데?
뭐.
일로 와봐요. 모자 써도 돼요, 근데?
응. 오빠, 저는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아니야. 귀여워, 귀여워. 충분히 귀여워.
저는 안
할로윈. 아니야. 너무 귀여워. <laughs>
귀엽단다. 야, 짜증 지대로다. 아, 쟤네들 뭐 기념품 사는 거야? 내가 주선자긴 한데 되게 좀 배알이 꼴린다. 가보자.
어때요?
귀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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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
괜찮다.
어.
안 어울려. 안 어울려.
깜짝이야.
뭐 어울린다고 뭐 이거저거.
어디 갔다 오셨어요?
혼자 뭐 맛있는 거.
니들이 나를 버리고 니들끼리 놀았잖아.